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선수리뷰 백이십사 편 의외의 체감에 놀란 카드 이십사 토츠 호날두입니다.
step by step.
댓글 신청을 받아 구월 팔일 사조 구천억에 구매하였고 구월 이십오일 기준 오카는 약 오 점 사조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을 아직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먼저 스피드입니다. 은카 풀케미에 삼 연패 케미를 받으면 백이십구의 속가가 나오는데요. 저는 지푼 찍고 사용했는데 스피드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the sky.
토티보다 가속이 일 높은데 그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가속 탄력, 퍼터 탄력이 꽤 좋더라고요. 그리고 구월 이십육일 패치 이후로는 은카 케미가 일 더 상향되기 때문에 이 강점은 더 두드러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한 가지 신경 쓰인 점은 스태미너인데 쓰는데 큰 지장은 없었지만 압박 전술처럼 많은 활동량을 요구하는 전술에서는 경기 막바지 스태미너가 좀 깜빡거리더라고요. 이 부분은 감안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탄력 좋은 퍼터 나가는 경우는 토티보다 확실히 많았기 때문에 토티에서 토츠로 고민 중이시라면 이 부분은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몸싸움입니다. 토티와 스탯은 완벽하게 똑같은데요. 토티가 더 단단하다는 후기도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블라인드 테스트하면 저는 못 맞출 것 같다고 느꼈고 그냥 충분히 단단했습니다. 풀백은 제쳐두고 센터백 상대로도 매우 든든하다고 느꼈고 몸싸움이 확실히 되다보니 일 대일 찬스도 많이 나왔네요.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몸싸움은 믿고 맡기면 되겠습니다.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다음은 침투입니다. 위치 선정 스탯은 백삼십오로 토티보다는 이 낮은데요. 하지만 여전히 좋은 스탯이기 때문에 움직임은 뛰어났습니다. 굳이 Q를 누르지 않아도 빈 공간으로 이리저리 피해가며 좋은 기회를 많이 이끌어냈고 스피드와 몸싸움이 되다보니 더 마음 놓고 찔러볼 수 있었네요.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다음으로 골결을 보자면 일단 토티보다 일 높은데요. 토티도 놓치는 찬스가 거의 없었는데 이 토츠 역시 득점력은 강점이었습니다. 디디, 니어 제트디, 발리 등 어든 슛이든 강력하고 정확하게 잘 꽂혔고 직전에 쓴 호날두인 맥에 비해 구 높은 침착성 그리고 양발까지 해서 많은 득점을 안정적으로 쌓을 수 있었네요. 골결도 믿고 맡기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중거리입니다. 슈파와 중거리 스탯이 토티보다 일씩 낮은데요. 실제로 크게 체감은 안 됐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설명할 체감도 좋은 편이라서 토티보다 각 만들기 좋더라고요. 턴도 많이 섞어주면서 때리기 좋았습니다. 톱이라서 많이는 못 차봤지만 그 많지 않은 기회 속에서도 파워슛과 더불어서 강력한 중거리를 많이 넣어볼 수 있었습니다.
Yeah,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양발인 만큼 좌우각은 크게 신경 쓰진 않아도 되겠습니다.
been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이어서 볼 제트디도 좋았는데요. 토티 역시 제트디가 좋았는데 이 토츠도 비슷한 임팩트를 보였습니다. 다만 한 가지 눈여겨볼 점이 있다면 역시 체감이었는데 턴 이후 행동이 토티보다 좋아서 그런지 제트디각이 더 잘 나오는 느낌이었네요. 세게 차도 막 심하게 벗어나지 않으니 적극적으로 시도해봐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프리킥입니다. 스탯은 토티보다 일 높은데요. 토티랑 구분은 잘 안됐고 비슷하게 잘 차줬습니다. 아, 근데 자꾸 아깝게 안 들어가더라고요. 궤적은 막 휘진 않아서 난이도도 괜찮은 편이니 연습해서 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대망의 드리블 체감입니다. 일단 스탯을 보면 볼컨은 토티랑 같고 드리블은 삼, 민첩성 일이 토츠가 더 낫습니다. 근데 토츠가 체감이 더 좋습니다. 저도 이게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는데 얼마 전 올린 유로두가 스탯치고 체감이 꽤 좋았기 때문에 직접 써보고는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역동작이 적고 턴 이후 행동이 빠르기도 했고 말이죠. 제가 이렇게 말해도 안 믿긴다고 하실 수 있는데 이건 진짜 써봐야 합니다. 물론 맥, 방탄, 씨씨처럼 번개두 라인은 아니지만 묵직두, 거북두는 확실히 아니었거든요. 서버 체감이 좋았다 라고 하기에는 체감 좋은 클립이 꽤 있었기에 저도 점차 스탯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아, 근데 토티보다 상대적으로 좋았다는 거지 매판 윙어 체감 기대하시면 안됩니다. 드리블 좋아하는 유저들은 레알 케미시 지푼으로 빨간맛 드리블도 가능하니 스페이스 드리블도 써볼만 하겠습니다. 다음은 연계입니다. 스탯은 토티가 살짝 더 앞섭니다. 짧이는 동일, 시야 크로스는 토츠가 일 낮고 긴 패스도 토츠가 사 낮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역시 톱치고 연계 스탯이 좋은 편이기에 쓰면서 큰 불편함은 못 느꼈고 펫픽도 딱히 없었습니다. 중앙이든 사이드든 찔러주기 좋았고 양발이라 방향도 딱히 신경 쓰이지 않았네요. 개인적으로는 공미도 가능하겠다 싶었습니다. 다음은 크로스입니다. 토티보다 시야 크로스는 일 낮지만 커브 스탯이 일 높은데요. 이번에도 스탯이 큰 차이는 안 나서 누가 더 좋다는 가릴 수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언급되는 부분은 역시 체감입니다. 역동작이 적다 보니 사이드에서 각이 잘 나오더라고요. 이번에 톱으로 쓰면서는 크로스 관련 클립이 많이 나오지 않아서 빠른 녹화를 위해 토츠들을 사이드에도 놓고 써봤는데 솔직히 이질감 크게 안 들었습니다. 물론 최상급 채찍 크로스는 아니기에 윙어는 굳이이긴 하지만 그래도 가능은 하겠더라고요. 꼭 윙어 아니더라도 사이드 위치하게 되면 적극적으로 크로스 시도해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헤더입니다. 이번에도 헤더는 강점이었는데요. 근데 토티보다 짧게 써서 그런 건지 적극성 사, 점프 이가 낮아서 그런진 모르겠는데 헤더 클립이 좀 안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일단 찬스가 오면 놓친 클립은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파워 헤더와 함께 강력한 헤더를 날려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만든 리뷰, 오늘은 호날두 이십사 토츠 편이었습니다. 이십사 토츠가 귀속 이슈가 있어서 원래는 구매를 망설였는데 추석에 버닝 여파로 거래가 좀 돼서 무사히 리뷰를 찍고 판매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십사 토티 리뷰를 찍을 때는 너무 비싼 씨씨보다 토티를 쓰겠다고 생각할 정도로 토티가 마음에 들었는데 이번 이십사 토츠를 쓰고 나서는 그 생각이 토츠로 넘어온 것 같습니다. 가벼운 체감까지는 아니더라도 토티보다는 훨씬 턴 속도가 빨랐고 스탯은 그렇지 않지만 드리블을 더 잘 된다는 게 토티보다 일 조 정도 더 비싼 이유를 만든 것 같습니다. 최상급 체감은 아니지만 솔직히 몸싸움도 되고 득점력도 뭐 하나 빠지는 부분이 없어서 단점은 가끔 귀속 말고는 없다 생각하고 이십육 일부터는 귀속 패치로 은카 배율이 조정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귀속의 단점도 어느 정도 해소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슛, 연계가 좋기 때문에 포지션은 스트라이커, 센포, 공미 추천드리고 윙어도 가능은 한데 재능 낭비기도 하면서 굳이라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럼 플레이 하이라이트를 마지막으로 이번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